이거 그냥 밖에다 세워놓을까? 타이어 이거 준 거야. 어? 타이어? 아니지, 이거 그냥 만나기 위해서.
부르셨어요?
응? 왜 안 켜져?
라방 하세요?
라방 하려고 그러는데.
안 맞아?
그러니까 원래 안 켜져. 됐다. 아.
<coughs> 소리도 나오냐? 소리도 나와? 소리는 안 나와?
소리 안 나온대요. 소리 나온다. 네. 소리 나옵니다.
나와야지. 4명 보고 있어. 멋지다. 잠시 후 11시 30분부터 TCR 아시아 경기가 펼쳐집니다.
여보세요? 예.
왜 누구랑 하는데?
카메라 계속 보라고요.
누군데? 누군데?
예, 여기 지금 비행기 주전 내리고. 영어 주전 내리고.
여기는 TCR 차량들. 여기에 TCR 차량이에요. TCR 차량들.
보세요.
아, 여기도 많은 TCR 차량들이 있네요. 오, 멋지다, 멋지다.
그리고 혹시 뭐
안녕하세요. 왜 여기 계세요 또?
아, 여기 저희가 구경하고 TCR 구경하고 있어요.
저희도 직관은 처음이라서. 저희도 직관은 처음이라서.
네.
아, 세이프티카 아반떼 6N, 6N이네요.
아, 맞다.
개성 있는 아기자기한 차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핑크, 핑크. 이번 달에는 TCR 아시아만 열리고 10월 달에는 TCR 월드 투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장에 오시면은 이런 우렁찬 소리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잠시 후 11시 30분부터 TCR 예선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Yo voy a estar ahí. Cuando menos te lo esperes, me vas a ver a mí con la bandera ahí arriba.
여기는 인디고팀, 우리 인디고팀 부스예요. 아반떼 N으로 만든 TCR. 찍었대, 찍었대. 회원들 볼 수 있게 라이브 방송.
아,
엔진룸 자체가 완전히 우리랑 틀리네.
근데 이게 아반떼 NTCR이야.
아니, 여기 혼다도 있고 아반떼도 있고.
아니 근데 쟤네 얘네 아반떼
그렇지, 얘는 현다이니까 아반떼 TCR이잖아. 엔진 자체도 완전 되게 심플하잖아.
다르게 생겼구나. 구형인가 보다.
얘는 수동.
그러니까 뭔가 N1이랑 또 다르게 생겼네.
완전히 틀리지. N1은 생산차 베이스에서 그냥 강성만 높인 건데 얘는 완전히 다 털어내고 흡기도 틀리고 완전히 다 틀리죠.
얘도 어쨌든 양산차 베이스긴 하잖아.
엔진만 양산차 쓰겠지.
아,
바디하고 엔진은 양산차인데 카울 넓히고 흡기 라인 교치고 뭐 배기 라인 바꿀 거고, 그 다음에 ECU 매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우리 김정철 매니저님. <laughs> 와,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응? 이제 11시 30분부터 예선전을 실시하기 때문에 예선전을 두 번 실시해요. 11시 30분에 1차, 그 이후에 2차 예선을 설치하고 오늘 오후에 결승전을 합니다. 그리고 내일 또 결승전이 있는데 내일은 예선 없이 reverse grid, 말 그대로 오늘 지정된 그리드를 반대로 서는 reverse grid로 해서 결승이 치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이제 예선을 위해서 슈트를 입고 있어요. 우리나라 선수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우디에서 나온 TCR인가 봐요. 그리고 아시아 시리즈다 보니까 중국 선수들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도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pit가 너무 좋아. 오늘은 비가 오기 때문에 타이어가 slick 타이어가 아닌 wet 타이어로 바뀌어 있습니다. 다른 내용이 있었고요. 다른 내용이 있었고요. 네, 아시아 TCR 예선이 5분 후에 시작이 될 거예요. 아직은 pit가 적색으로 닫혀 있고요. 이번에는 쉘에서도 협찬을 해줬기 때문에 게이트 쪽에 쉘 관문이 하나 생겼어요. 노랗게 네모난. 이제 TCR 차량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점점. 이제 pit road에 대기를 할 거고요.
Entonces vamos arriba. Oh my God, mira eso acá. Mira, Pero no tiene nada, nada. ¿Por qué nosotros no nos vinimos vestidas así para cuidar a Diego? La próxima me mando a hacer un traje de la bandera de Ecuador. Yo me puse la bandera en la mano. Porque no están acostumbrando a ver nalgas grandes. Pero feas, feas. Quédense aquí, no se vayan con el
신기하네요. 밀고 나가네요. 제 1분 전입니다. 예선 1분 전.
Ay, Dios mío, que tenga buen tiempo.
이제 예선전이 시작됐고요. 비는 계속 오고 있어요. 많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따가 오후에 결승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